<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시월 십칠일 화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너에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너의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돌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너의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너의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너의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그릿 시냇가에서 시돈 사르밧의 과부에게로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그릿 시냇가에서 시돈 사르밧의 과부에게로. 누구를요? 엘리야를요. 이런 내용을 배경으로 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생각해 볼까 합니다. 먼저요. 그릿 시냇가에 있던 엘리야를 왜 시돈 사르밧의 과부에게로 보냈는지 그 배경을 좀 알고 넘어가십시다. 앞에 내용을 보면 아합 왕에게 자신의 입에서 말을 주지 않은 한 이 땅에, 아합이 통치하는 이 땅에 비와 이슬이 내리지 않게 될 것이다. 그러면 뭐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죠? 기근할 테니까. 그 재수 없는 아합 입장에서는 저주 같은 말을 하고 예언이라고 하고 있는 그 엘리야를 정말 이세벨과 함께 아내 잡아서 다시는 떠들지 못하게 하고 싶고 어떻게 하고 싶지 않아요? 위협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위협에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려고 보낸 것이 그릿 시냇가입니다. 물이 흐르니까 이제 비가 안 올 테니까 거기서는 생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만 먹고 어떻게 삽니까? 음식이 필요한데 그 그릿 시냇가 그 부분은 먹을 것을 구할 수 있는 지역이 아니죠. 그러니까 은신처로는 딱 좋죠. 생존을 유지하면서 은신할 수 있는. 그러나 물만 가지고는 못 사니까 떡 음식은 하나님이 날라주셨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배송해 준 거죠. 택배로. 그 역할을 까마귀를 통해서 음식을 날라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는 아 그런가 싶었어요. 근데 그 떡은 도대체 까마귀가 어디서부터 공급한 것일까? 라는 생각을 할 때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면 그죠? 그 떡을 공급했던 떡은 누군가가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까마귀는 이동하는 수송만 했잖아요. 보니까 그 떡이 바로 시돈, 이 이세벨의 고향인 시돈의 지역에 속해 있는 사비라, 사르밧이라는 동네에 거기에 살고 있는 한 과부, 그 과부에게 명령하여서 그동안 이 엘리야에게 음식을 주게 하였다는 것이 본문 팔 절에 드러나는 거예요. 아, 엘리야가 그동안 먹었던 그 떡은 누가 만든 거냐? 이 시돈에 있는 사르밧 동네의 이 과부가 공급했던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과부가 더 이상 떡을 공급해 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 가물기 때문에 곡식이 다 메마르니까 더 이상 곡식가루를 뭐 돈이 없든지 아니면 시장에서 구할 수 없든지 여러 이유 때문에 더 이상 과부의 집에 가루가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하루 뭐 해먹으면 자식과 자, 자신과 자신의 아들이 해먹으면 끝나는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이때 엘리야를 그 과부에게로 하나님이 보낸 거예요. 네. 왜? 이제 물도, 시냇가의 물도 비가 안 오니까 말랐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거기에서 엘리야도 생존할 수 없고 또 떡도 떡을 공급하던 이 시돈에 있는 사르밧의 과부 역시 지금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이때 엘리야를 거기 보낸 거죠. 그래서 엘리야가 그릿 시냇가에서 사르밧 과부로 가게 된 배경입니다. 아니, 자기 것도 먹을 거 없는데 잎 하나 더 붙이면 어떻게 됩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이 내용을 살펴보면 엘리야를 보낸 것은 결국은 뭡니까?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일을 감당했던 이 여인이라고 생각한다면 이 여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을 가진 여인이 분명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가정이 이렇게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순종했고 또 이 엘리야에 대해 이 마지막 남은 그것들을 엘리야가 나에게 먼저 달라. 왜냐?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면 너의 그 곡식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이 떨어지지 않아서 먹고 살아갈 수 있는 이 기근의 시절에 해주겠다. 그랬더니 거기에 아멘하여 행하는 여인인 것을 보잖아요. 바로 그 여인의 그런 형편에서도 아, 이제는 더 이상 못해요 라고 않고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그 중심, 하나님이 은혜 베풀기에 합당한 여인이죠. 가나안 여자, 아니 지난 주일에 봤던 그 가나안 여, 가나안 여자가 아니라 사마리아의 수가성의 여인에도 마찬가지였다. 그가 품고 있던 그리스도에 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우연 같아 보이지만 예수께서 그렇게 찾아가신 거죠. 그 과정을 통하여 이 여인도 엘리야를 보내서 다시 한번 그 여인의 순종하는 믿음 속에서 그 가정이 이 기근에서도 살아남게 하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보낸 이유가 보니까 그 아들이 심한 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얼마 지나지 아니하면 죽게 된 아들이에요. 근데 결국 그것마저도 돌아봐서 죽은 사르밧 과부의 아들, 병들어 죽은 아들을 엘리야를 통해서 살려내 그 가정과 그 아들까지, 여인의 아들까지 구원하는 그러한 손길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저는 끝까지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자. 끝까지. 마지막 순간까지도, 아니 이런 요구가 들어올 때도 그 믿음과 그 중심을 가지면 주의 뜻이면 내 그래도 죽기 전에 순종하겠다 하게 되면 그게 하나님이 이 여인의 믿음과 그로 인한 구원을 주시기 위한 하나의 과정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도 경외함과 하나님 말씀 붙들고 그의 구원을 바라는 그 끝까지 포기하지 마십시다. 하나님은 돌아보십니다. 살펴주십니다. 때가 되면 그 손길을 보내십니다. 이와 같이 부담스러워 보이는 엘리야가 자기 집까지 찾아왔지만, 그러나 이번에는 이 엘리야를 통하여 오히려 그 상황 속에서 예, 자신들을 돌아보는, 그냥 막연한 게 아니에요. 평소에 우리가 어떤 중심을 가지고 살아왔냐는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번 주에도 결국 결코 우리가 걸어온 믿음의 길에 작은 부분이지만 그 믿음이 무가치 않다는 걸 인지하시고요. 또 오늘 새롭게 다가오는 하나님의 순종의 부분이 있다면 적은 믿음이지만 끝까지 붙으십시다. 그러면 그것이 때가 차서 그 순종과 그 믿음에 대하여 하나님이 때가 찬 구원과 손길을 보내는 그러한 통로일 수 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도전을 주고 이 묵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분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에 도전받게 하시고 깊은 깨달음 속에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 믿음이어야 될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